은금실이 숨긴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인생의 즐거움을 모르는 사람한테 오락거리를 좀 알려주고 싶다며 모범생 공태경에게 탈선 게임을 알려주러 온 불량학생 오연두는 사랑에 빠진 모습이었는데요. 인생 네컷을 찍으며 발을 헛디딘 오연두가 공태경에게 안기며 가슴 콩닥 설레어하는 모습은 누가 봐도 연인이었잖아요. 오연두가 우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안 좋았다고 내가 진짜 남편이 되어줄 순 없어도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다는 공태경은 진짜가 태어나도 도울 수 있는 건 돕겠다고 연두의 마음을 사르르 녹였는데요. 바로 반말을 하며 끼를 부린 오연두는 친구는 지금 말고 나중에 해달라고 했고 삼촌에게 들키고 나니 좀 더 확실해져서 누구한테든 들킬 수 있으니 꼭 세 달을 꽉 채우지 말고 준비되는 대로 정리하자고 해서 헤어질 준비를 미리 했죠. 공태경은 우리가 세 달을 얘기한 건 진짜를 지울 수 없을 때 헤어지자는 얘기였는데 빨리 정리할수록 좋다는 오연두에게 정리되는 대로 이혼하겠다고 말하자고 해 공태경도 다시 비혼주의자로 돌아가고 오연두도 내 생활로 돌아가겠다고 했지만 절대 두 사람은 원래 자리로 돌아가지 못하고 서로가 그새 정이 들어 3개월이 지나 헤어진 후 서로를 그리워하며 다시 만나 키스를 하고 달달하게 이어지는 전개로 갈 것 같습니다. 이인옥은 온 집안에 전기가 다 나갔다며 며칠 본체에서 두 사람이 지내라고 했고 오연두는 딱 3개월만 여기서 버티면 된다고 뱃속에 진짜에게 우리 잘해보자 파이팅 하며 집 나갈 준비만 해왔잖아요. 공태경은 딱 3개월만 참자고 쪽잠을 자는 불편함을 감수했고요. 하지만 이인옥이 새 이불도 마련했으니 푹신하게 자라며 강제 합방까지 진행시켜서 둘이 여기서 단꿈 꾸라고 판을 깔아주네요. 다행히 이인옥으로 인해 연두가 태경의 넥타이도 고쳐 매주며 여보 소리도 하면서 다음 회 임산부 커플 요가까지 하며 진짜 가까워지겠어요. 연두는 공태경 씨랑 요가를 할 거라곤 생각도 못했는데 커플 요가로 등까지 맞대며 접촉도 자연스럽게 하는데요. 함 침대에서 돌아누운 연두를 뚫어지게 바라보며 심호흡을 한 공태경은 팔베개를 하는 연두의 모습에 순간 흥분한 모습이었죠. 다 큰 성인이 한 침대에 있는데 손만 잡고 잤을 것 같지 않고 one night 복선으로 보이면서 공태경이 술 취했던 두 사람의 첫날 밤이 회상신으로 나오며 기억이 떠오르지 않을까요? 진짜 공태경의 아들이 탄생하기 직전이니까요. 하지만 은금실은 이것들이 무슨 상전이냐며 사람 속 시끄러워 죽겠는데 전기 좀 나갔다고 왜 불러들이냐며 노발대발에 가장 큰 문제는 지독한 은금실 할매잖아요. 은금실이 학교 다니는 걸 함구하라며 대놓고 강봉님과 가까워지면서 은금실은 이미 한 배를 탄 것으로 보이고 연두와 태경이 헤어지려고 하면 수상하니 유전자 검사를 해보라고 하면서 진짜 태경의 아빠라는 게 밝혀지고 결정적인 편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이 밤에 호텔로 나가겠다는 공태경에게 염수정까지 서재방에 이불이 있던데 혹시 둘이 각방 쓰려고 호텔 가겠다는 거냐고, 신혼인데 어떻게 떨어져 잘 수가 있냐며 아주 단단히 약점을 잡은 모습이었는데요. 염수정 너나 행실 똑바로 하고 다니라며 이제부터 연두 건드리는 사람은 가만 안 둔다고 은금실이 참교육해주면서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주면 좋겠어요. 꼼짝없이 공태경과 단둘이 한 침대에 누워 들키는 것보다 이게 나으니 며칠만 참으라고 며칠간 동침하며 어느새 하룻밤을 보내게 되면서 두 사람 사랑에 불붙는 사건이 생길 듯하죠. 참 티키타카도 잘되고 사랑스러운데 진짜 신혼부부 생활을 하는 모습이 보고 싶네요. 우리 친구라는 장세진의 말에 자꾸만 연두의 말이 생각난 공태경은 이렇게 오연두를 향한 마음이 점점 커져 마음을 고백하는 계기가 생기면서 진짜의 엄마 아빠로 세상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